그리고 포니는 제가 아는 노래니까 야화도 어? 야화? 야화 그거 아니야?
저기 뭐야?
야한 웹툰 그거? <laughs> 야한 웹툰의 그거 아니에요? 테마 노래? 맞죠? 그쵸? 저 봤어요 그거. <laughs> 저 그거 봤어요. BL 만화 테마곡이에요. 야화. 모르셨어요?
절.
이 둘이야. <laughs> 변경해도 되냐고요? 왜 노래 좋잖아. 왜? <laughs> 아니 왜? BL 만화 제목이 뭐냐고요? 야화 첩. <laughs> 여기 보면 야화첩 OST라고 써있죠. <laughs> 야화첩. 한번 봐봐요. 재밌어. 이거는 끄고요. 예. 저만 볼게요. 노래 들어요. 내가 배려해줬다. 완전 대인배죠? 꽉! 근데 저는 보다 말았어요. 왜냐면 그때 당시에 완결이 안 돼 있어서. 야화가 문제라고요? 아, 왜? 야화! 왜 괜찮아! 야화해! 왜 투표를 해야 해? 어? 그냥 야화 하면 되잖아! 자, 여러분, 야화 누르면 돼요. 아시겠죠? 자, 야화 누르세요. 아시겠죠? 왜죠? 네, 야화 누르세요. 2번 누르세요. 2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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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2번 눌러. 2번! 투표 2번! 2번!
2번 하라고. 2번.
<laughs> 아, 2번 눌러! 어! 야, 2번! 야, 2번 역시 정의는 승리한다. 야화로 되겠습니다, 여러분. 지금 보셨죠? 네, 야화가 높아요. 아, 네, 저는 투표를 했고 그 결과 야화를 선택을 해주셨네요. 좋아요. 아주 만족스러운 형태네요. 좋다.
<laughs>
<laughs> 뭐?
노래 10곡 만큼 화가 나는 걸.
어? <laughs> 왜? 아, 봐줘라. 아, 야화를 봐줘라. <laughs> 다시 열어주면 증명한다고요? 그래? 2번으로 해주면 내가 개인 소장용 노래 한 명 추첨해가지고 드릴게. 어때? 꼴랑 한 명? <laughs> 하... 어? 알았어, 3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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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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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2분까지잖아. 3명, 3명, 3명. 이란 씨, 왜 4명으로 늘어나? 이 사람들 진짜 사기꾼 아니야? 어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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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52분. 아이고, 마감, 마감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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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감되었습니다. 아이고, 아유, 시간 안에 마감이 되었네. 야화로 결정. 아. <laughs> 야, 시간이 없었잖아. 아니, 야, 이걸 이렇게? <laughs> 맞잖아, 맞잖아. 왜? <laughs> 왜? 봐봐, 봐봐. 음향투표 하래잖아. 봐봐, 봐봐. 어? 야화를 골라주신 분들 중에서 고릅시다. 그럼 이렇게 하자. 만약에 내가 나오잖아. 투백합 쪽에서도 3명을 뽑겠습니다. 어때요? <laughs> 바로 그거라는 거 봐. <laughs>
구독.
자, 이제 마지막 한 분 남았죠? 마지막 한 명이 만약 꾸이링이 나온다면 투백합에서도 3명 뽑습니다. 하지만 지금 마지막에 꾸이링이 나오지 않는다면 여기서 끝이야. 막판! 과연 누가 될 것인지. 어?
영원히 밑줄 24시간 밑줄 6리즈만.
아니, 오늘 다 당첨되신 분들인데?
패스.
패스?
빨리.
<laughs> 아니 왜? <laughs> 마지막 분!
아니안 나이스만.
아, 축하드려요. 라니아님.
주작이다.
주작이야? 왜 주작이야? 나는 저의 똥손을 믿고 있었어요. <laughs> 절대 나오지 않을 거다. <laughs> 나는 나오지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. 이렇게 세 분은 저한테 그 노래 제목이랑 이메일 이렇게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
갑자기 장난기가 발동했어요. 뭔가 제 마음에 드는 말을 했을 때 내 마음에 따라서 들을 수도 있고 안 들을 수도 있고 주도권을 잡아보는 게 어떨까라는 장난기가 발생을 했거든요. 딱 걸린 사람이 싸바싸바를 한번 하는 것이다. 내 마음에 만약 들게 말을 했다. 그러면 들을 수도 있고. 어때요? <laughs> 제가 다 마음에 안 든다고 하면 끝난다고요? 그렇기도 하지만 마음에 드는 말을 하면 되잖아요. 그쵸? 그림소두이. <laughs>
에머전시 젤리.
아, 젤리님! <laughs> 아, 축하드립니다. 아, 이걸 싸봤어.
나 걸렸음.
역시 오, 완전 와, 이거 자, 젤리님이 걸려버렸네. 더 하실 분 계신가요? 어떻게 여기서 끝낼까? 어떻게 할까? 여기서 끝내는 게 좋을까? 어때? 뭐 나는 상관없어요. 리스트에 고음곡 한 개 다른 걸로 변경해드려요? 네. 네. 어?
꾸님 치킨 드실래요?
치킨 먹으면 안 되잖아! 지금 치킨 먹으면 안 되잖아! 아무튼 바꿔줄 거냐고 말 거냐고 빨리 정해. 나 맘 바뀌어? 나 바꿔? 오케이. 오케이.
트위치 요령 0.
어이, 트위치 유령님이 걸렸네. 아이고, 축하드려요. <laughs> 노래 제목이랑 <laughs> 메일 주소 귓속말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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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구독.
다 장난인 거 아시죠? 진심 섞인 장난. 님들, 저 원래 어떤 사람인지 아시잖아요. 저 굉장히 감사함을 알고 그 마음을 알기 때문에 보답을 할 줄 아는 사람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안종찬님 제외. <laughs> 뭐 간사한? <laughs> 제외. <laughs> 아, 장난이고요. 제가 결국 하고 싶은 말은요, 오늘 정말 하루 만에 30분도 안 되는 시간 만에 160만 원도 채워주셨고 저를 굉장히 오래 봐주신 분들이고 하기 때문에 다 드릴게요. 여기 계신 분들 다. 왜요? 왜요? 뭐요?
아니 투표 조작으로 간신, 배신자 소리 듣고 당첨된 후 패스 안에서 미운 털 박혀가며 음원 받는데 다 받는다고요. 나 뭐한 거임.
아, 너무 웃겨. 열심히 기분 맞춰주신 분들은 기분이니까 2개 드릴게요. 자러 간 사람 어떡하냐고요? 챙겨드릴게요. 그래서 메일 주소랑 같이 저한테 귓속말 보내주시면 돼요. 저도 다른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말 싸바싸바를 되게 못하는 사람이에요, 사실. 그래서 원래는 지나가려고 했는데 이런 투표 같은 거에 참여 많이 해주시고 많이 봐주시고 하는 거니까요. 돈에도 많이 찾고 그냥 다 드리려고 했어요, 결국에는.